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6장 26절부터 42절까지입니다. 제가 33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은 역대하 6장 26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이 표현이 오늘 이 본문에 여러 번 나옵니다. 본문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지요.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역대상하라는 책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이 뭐죠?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은 뭐예요? 말라기죠. 말라기 알고 계시죠? 그런데 히브리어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은 말라기가 아니라 역대상하예요. 유대인들이 보는 히브리어 성경이 있는데 그 히브리어 구약 성경에는 제일 마지막 책이 역대상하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에서는 역대상하 다음에 뭐가 나오죠? 에스라 느헤미야가 나오죠. 에스라 느헤미야가 나오죠. 그런데 히브리어 구약 성경에서는 에스라 느헤미야 다음에 역대상하가 나옵니다. 그리고 역대상하가 마지막 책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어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 세 권이 뭔가 하면 에스라, 느헤미야, 역대상하 이렇게 끝나요. 우리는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렇게 끝나죠. 근데 히브리어 구약 성경에서는 에스라, 느헤미야, 역대상하 이렇게 끝이 난다 하는 겁니다. 에스라서는 누가 기록을 했죠? 에스라가 기록을 했고, 느헤미야는 누가 기록했죠? 느헤미야서는 느헤미야가 기록을 했어요. 기록자 이름을 따서 이름이 그렇게 붙은 것입니다. 그러면 역대상하는 누가 기록했느냐? 역대상하는 에스라가 기록을 했습니다. 성경에 역대상하는 에스라가 기록했다, 이런 기록은 없어요. 그런데 에스라가 기록한 것으로 그렇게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 뭐라고요? 히브리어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 뭐예요? 역대상하. 역대상하 앞에 있는 두 책은 에스라, 느헤미야, 역대상하, 이렇게 히브리어 구약 성경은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26절, 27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지 않을 때 이 백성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고 죄에서 돌이키면 비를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솔로몬 왕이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한다는 말과 같은 말이죠. 왜냐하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제대로 섬기지 않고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벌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비를 내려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비를 적절하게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신명기 11장 13절부터 15절 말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하나님 잘 섬기면 적절한 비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근데 하나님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 이제 비를 내려주시지 않겠다고 하나님께서 신명기 28장 23절 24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지 않을 때 하나님 이 백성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비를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 것이죠. 비가 안 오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죠. 기우제 드리면 안 되고, 기우제 드리면 안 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혹 우리에게 잘못이 없는지 죄가 없는지 돌아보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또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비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28절부터 31절 보겠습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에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이번에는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기근이나 전염병이나 메뚜기 때의 재앙이 있을 때, 그리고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있죠. 근데 29절 말씀 보시면 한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자, 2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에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이게 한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제일 좋겠지만 혹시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지금 그렇게 솔로몬 왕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기도한다고 해서 무슨 힘이 있겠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예레미야 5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들을 용서하리라. 몇 사람을 찾으면 용서하겠다고요? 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한 사람의 가치를 잘 모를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을 중요하게 여겨요. 한 사람의 의인 때문에 온 성읍을 살려줄 수도 있어요. 한 사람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멸하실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했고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키지 않으셨지요. 모세 한 사람의 기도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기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힘이 강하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두 사람이 함께 기도하면 더 큰 힘이 있겠죠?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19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그 기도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시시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한 사람의 기도가 얼마나 강한 힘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다 해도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나 한 사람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나 한 사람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야고보서 5장 16절에 보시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의인의 기도가 여러분 멸망할 나라를 살릴 수도 있어요. 멸망받을 백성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32절 33절 보겠습니다. 32절 33절입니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이번에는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 이방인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솔로몬은 이방인을 무척 사랑한 사람 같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솔로몬에게 있었습니다. 33절 중간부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솔로몬 왕은 온 백성, 모든 민족, 모든 백성이 하나님 경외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한 것이죠. 그런데 32절 말씀에서 특별히 어떤 말씀이 눈에 들어오는가 하면 32절 하반절을 여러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32절 하반절 끝에 보시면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여기서 중요한 말이 뭔가 하면 먼 지방에서 와서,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하나님 기도 들어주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말씀에 의하면 성전에 올 수 있으면 와서 기도하는 것이 원칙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먼 곳에서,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그렇게 말한 것을 보면 일단 올 수 있으면 오는 것이 원칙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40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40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기도 보면 이곳에서 하는 기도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러니까 기도를 할 때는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근데 부득이 못 올 때는 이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라, 그렇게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에 올 수 있으면 교회에 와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해야 한다. 우리가 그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교회 건물이 물론 성전은 아니지만 교회 건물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교회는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죠. 교회 건물에서 모이든 들에서 모이든, 장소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 사실 모임 자체가 교회지만 교회 건물도 여러분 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새삼침례교회를 대표하고 상징하는 어떤 것을 갖다 대라면 어쩌면 교회 건물이 그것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택시를 딱 타서 기사님에게 새삼침례교회로 가주세요. 그러면 어디로 데려다 줍니까? 새삼침례교회 건물 있는 곳으로 데려다 주죠. 그러니까 이 건물도 여러분, 이 건물 자체에 생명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도 건물은 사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늘 모이는 곳이 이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예배가 있거나 기도회가 있으면 교회로 모이는 것이 맞다. 그것이 원칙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교회에 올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 오지 않는 것, 그냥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올 수 있으면 오는 것이 맞다. 그것이 원칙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자리까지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참 귀한 분들이세요. 또 부득이 어쩔 수 없어서 너무 멀어서 시간이 안 맞아서 못 오는 분들도 제가 이해는 합니다. 근데 올 수 있으면 오는 것이 맞다. 그것이 원칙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34절 35절 보겠습니다. 34절 35절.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자, 이번에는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가 하면 주의 백성이 적군과 싸우러 나갈 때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지금 하고 있죠. 전쟁하러 나가면서 기도 안 할 사람은 거의 없겠죠. 전쟁을 하러 나갈 때는 웬만한 사람은 다 기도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전쟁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의 삶을 시작할 때도 뭘 하고 시작을 해야 되겠어요? 기도하고 시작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하루의 삶을 기도로 시작하기 위해서 이곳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6절부터 39절 계속 보겠습니다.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자, 주의 백성이 적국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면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또 이번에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적국의 포로로 끌려가서 실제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굽니까? 다니엘이죠. 다니엘 6장 10절에 보시면 다니엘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우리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그가 실천을 한 것이죠. 끌려간 곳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다니엘이 기도했습니다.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은 메카를 향하여 하루에 5번씩 기도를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그 근거가 어쩌면 구약 성경에서 배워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어요. 유대인들도 이제 이 말씀에 의해서 늘 어디 가든지 성전 있는 곳을 향하여 기도를 했는데 오늘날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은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죠. 우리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실제로 몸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할 것까지는 없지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서, 하늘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어려움 당할 때가 있죠. 정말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늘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41절 보겠습니다. 41절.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오늘 이 본문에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법궤를 성전에 모신 뒤에 오늘 이 본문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법궤에 대한 언급을 잠깐 했는데 그 내용이 41절 상반절 말씀이죠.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그렇게 법궤에 대한 언급을 했고, 그리고 41절 하반절에서는 이제 두 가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를 했는데 두 가지가 뭡니까? 첫째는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해달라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뭐겠어요? 구원을 입게 해달라 하는 이 말의 의미는 구원으로 옷 입게 해달라 그 말이죠. 그러면 구원으로 옷 입는다는 말은 또 무슨 의미겠습니까? 구원 받은 사람답게 살게 해달라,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해달라 그랬는데 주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뻐하게 해달라 그 말이죠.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하고 주님의 은혜를 기뻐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42절입니다. 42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이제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면서 자기 자신과 자기 집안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했는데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누구를 말하는 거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것이죠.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했는가 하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주님의 얼굴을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죠. 그리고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했는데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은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해주신 약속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윗에게 어떤 약속을 해주셨는가 하면 다윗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 하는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 꼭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고 우리 집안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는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요? 솔로몬처럼 기도하면 좋겠죠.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서 돌리지 말아 주십시오. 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고, 우리 집안을 위해서는 어떤 기도하면 좋을까요? 대대로 하나님 잘 섬기는 집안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하면 되겠죠. 늘 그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